출사표를 던진다.
좋아요. 좋습니다. 빛은 어둠 속에서 더 눈부신.
다들 말 좀 해.
좋아요. 좋습니다.
아, 나 이미 싫어해.
이글님 이거 주세요.
누가 저에게 립을 그렇게.
좋아요. 좋습니다.
어.
여기서 사람의 인성을 봅니다.
<laughs>
그래, 나 이 새끼야.
어, 뭐야?
저기 봐요.
어, 어, 아, 됐다.
아,
내 한도도 먹혔고.
저기?
와, 나 이걸 완전 못한다. 이래서 적었지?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쟤네.
내가
아, 어떡하지?
뒤에.
큰일이네. 저기,
뭐야, 얘. 얘네
쟤는?
안 돼.
딸피 딸피. 좋아.
어, 야.
응?
어?
뭐야? 벨저 뭐야? 뭐야?
어디야?
왜?
어딨어?
루이스?
어디 있어?
뭐야?
루이스?
아! 아! 아!
어, 진짜 있어.
엄마!
와, 루이스 쩐다.
아,
어?
죽어라, 이 새끼야!
이 판도 가망이 없어 보이네.
어,
먼저 갈게요. 다 온다, 다 온다.
다 죽여.
와우. 네,
나 피가 없는데?
파워.
파워를 치러 갈 거야.
아이고, 씨.
와우. 미안님. 아,
아, 내가 잡혔어.
좋습니다.
아, 타워에 죽었다.
아, 이럴 수가.
나와주세요.
가망이 없어.
내가 이글을 해서 그,
아니야, 이걸 우리 팀 점수 2등이야.
나의 잘못이구나?
<laughs>
내가 97점이거든.
다행이다. 내 잘못은 아니었어.
왜 나 테크닉 0이야?
못 때렸네. 때리질 못했네.
어, 나 때렸는데. 되게 부럽다.
그냥 너가 맞아서 올린 점수 아닐까?
아, 때리지 못하고 때린 것 같아.
엥?
어?
루드빅님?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잠깐만.
막았다.
다른 거 떨궜어요.
아이고, 죽었다.
어? 잠깐만.
루드빅님이 나에게 똥을 줬어.
여기
죄송합니다.
어?
<laughs> 나에게 똥을 줬어. 난 봐버렸어, 나에게 똥을 주는 모습을.
루이스.
왜 지금 알려줘?
안 돼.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왜 그랬지?
<laughs>
<laughs> 잠깐만. 나 지금 뭔가 좀 많이 이상하다. 아,
거기는 그냥
아니야. 여긴 아니야.
트루퍼 반피요.
그라야
어.
애들 올라와요.
안 돼.
간다.
아,
먹었다.
죽는다.
살려.
우리 타워를 하나도 못
아!
우와. <laughs> 들어간다.
네요.
<laughs>
휴토, 휴토, 휴토.
준비가 안 됐는데.
자,
아.
누군가 기어를 타고 날아가셨는데. <laughs>
나이스.
아, 정말.
아, 껌이다.
아, 겁나 세네.
헤비 반피. 어.
아이, 저 딸피인데.
그리고 벨저는 스킬이 없어.
비행, 비행.
던진다.
아이고,
간다.
으아!
어.
으악!
방금 비행 뭔가 잘못 찍는 걸 봐버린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쓰레기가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요. 너무야.
나는 아직 쓰레기의 준비가 안 됐어.
아, 저 딸피인데.
아, 너무 힘들다, 이거. 얘 뭐야?
이번 판 너무 힘들다. 아, 나는 내한도라도 힘들어.
아, 제발.
어.
아, 얘 왜 이렇게 안
타워 하나도 안 밀었네.
타워 가자. <laughs>
이제서야?
타워 밀다가 또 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럴 것 같은.
아, 샤워.
아, 옆에 아이.
아이고, 아이 자꾸야.
도망가.
<laughs>
도망가.
루드빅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도망가래 일단. <laughs>
우리
역시 우리들의 인성은.
내가 알아버렸어.
오케이. 루이스 어디서 피록 소리 들리는데 자꾸. 아, 여기 있다.
멍청한 휴통 같은 자식.
아, 너 괜찮냐?
아야.
안 돼. 와! 와, 틀비가 나 구해주셨어.
어쩌지?
아, 진짜.
오. <laughs> 루이스 스킬 없었다.
이 새끼야.
일로.
뚝뚝달.
없어.
아, 터졌다.
어.
노장놈인데 3천이 떠 무슨 핵펀치가.
뱀 그림자. 안돼.
아이고. <laughs>
<laughs>
아이고. <laughs>
아니, 뭐지?
가자 벨저. 가자 벨저.
아,
끊임없어. 싸움은 끝이 없는 법이야.
아, 진짜 싫다.
내가 이기지 않.
죽여버려.
갈 곳 잃은 트리비아.
내가 알려줄게. 저기인 것 같아.
어디? Ping ping ping.
Trooper.
여기야.
<laughs> Trooper.
안돼, 피가 많아.
아, 헤어머니가 팀인 줄 알고 말한 거였는데. 내가 저 너무 이래.
이렇게 아? 미안.
루이스 조심, 루이스 조심.
뭐라고 알려주세요.
누가
아하.
얘네 체회예요. 아이작이 나보러 온다.
아니,
틀비 날았다. 아이작 온다.
우와, 씨, 나한테 찍네?
빠지고. 어휴.
이거 아무리 봐도 가망이.
이겨줘. 와우, 나이스.
오.
아니야, 이제
<laughs> 스페이스. 어?
절레절.
레돌.
뭔가 잘못.
응, 집에 못 가.
이기고 싶으면 빨리 항복하고 간판 이기면 되지.
<laughs>
한 명. 또 온다.
이기고 싶다는데 이겨야지 또.
별 수 없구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미친, 뭐야.
안녕.
아니야.
안 돼. <laughs> 안 돼. 저거에 막 상금.
여기 가만.
소리만 들었는데.
뭔가 굉장히 고통받는 소리가 들렸는데.
나 마라.
함께 날아보겠어?
어? 이거?
나 왜 10kill이야?
와.
들어갔다.
누가 나한테 이렇게 많이 죽은 거야? 님 뭐하세요? <laughs>
아니, 바뀌어.
간다.
아, 나 간다.
비지빔. 아,
나 아직 나
너 간다면 나도 가겠다.
아직
좋아요. 좋습니다.
틀비 개피.
뭐야 이 틀비.
저 트루퍼는 우리의 것.
네?
됐다.
아.
우리의 것이다.
오.
이게 어떻게 나도
그리고 그게 끝인 것 같은데? 아오,
이것이 바로 정보생.
우리의
아오, 이 뭐야 이게?
와, 진짜
미치. <laughs> 소름이었네.
너무 대단해.
아, 들어와. 아, 일로 와, 일로, 일로.
세다.
너부터 맞아.
아, 철거반이.
철거반이 적군 방어 건물 파괴. <laughs>
철거반이 이거 드디어 철거반이라네 이제.
세상에.
만상해.
조져.
<laughs>
조져.
우리가 조져줘.
일로, 일로, 일로 와.
우리가 조심 당할 텐데요, 그거.
아이고.
간다.
정말 정말.
여기, 여기.
간다. 세다.
레나요?
친구다.
레나가 어딨어?
좋아, 좋아.
오.
좋습니다.
어,
죽여버려, 그냥.
우리는 버림 당할걸요?
죽여줄 텐데.
없애버려.
내한도.
아,
어이구.
휴톤 안 보이는데?
어, 나 뭐해? 아, 잠만요.
아, 저기 있구나.
잠깐만요.
루이스 안 보여요.
여기 있어.
루이스 뒤에요.
어우씨, 깜짝이야. 나쁜 새끼.
감히 구치를 하다니.
네.
루이스한테 궁을 몇 개를 박는 거야?
여기
안 돼, 안 돼. 잉?
으이, 깜짝이야, 씨.
이게 뭐야?
못생긴 면상 저리 치워, 이 자식아.
아깝다.
아?
좋아요. 좋습니다.
좋아, 좋아.
어우, 야.
갈래.
나도 갈래.
무리해, 무리해.
아, 해?
아이씨. 뭐 이상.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리하자면서 립 먹으러 가셨어.
귀엽어.
아, 하나.
선생님, 얘가 저 괴롭혀요.
노력해, 노력해. 없애버려.
안 잡혀, 안 잡혀.
어머.
어,
아, 잠깐만, 나 죽어.
<laughs> 이글님 죽어요? 이글님 죽어요? <laughs>
야, 또.
나 죽어.
뭐야. 왜 이렇게 세?
나
죽어버려.
아니.
죄송합니다. 없애버려.
죽어.
오, 잠깐, 잠깐.
여기 보입니까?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죽었어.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뒤로 돌아요.
루이스 뒤돌아온다.
빨리. 안 죽여.
좋아요.
뛰어, 뛰어, 뛰어.
좋습니다.
죽어. 앞에.
없애버려. 뛰어, 뛰어, 뛰어.
정신없어, 진짜.
어,
어디야, 어디야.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왜 시체야?
아, 우리 팀 잘한다.
아,
감사하게 생각해야 하는. 좋아, 무리해, 무리해.
아니야.
아, 아. 죽여버려, 죽여버려.
도망가.
저분 말씀하시는 거 반대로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무리해, 빠져, 죽여버려, 죽이지 마, 이렇게.
<laughs>
오.
어?
아이고.
이거 뭐지? 이 새끼 뭐지?
<laughs> 이 새끼라니.
안 돼. 죽으면 안 돼.
나 안 죽었는데. 괜찮니? 어, 이거 뭐야? 이 새끼는 뭐야?
오, 틀비 궁 잘 지었다.
좋아요.
자꾸 딸피예요.
좋습니다.
아, 잠깐만. 자꾸 딸피고요. 아, 엎어잡기 실패.
궁 쓴다.
뭐야, 루이스 그냥 지나가는데?
안 돼.
얘 뭐야.
에?
어, 루이스 내가 그거 어떻게 뺀 건데?
좋습니다.
죽어, 이 자식아! 어? 안 죽었어.
아, 왜 이렇게 약해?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죽어, 이제, 이 자식아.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좋아, 좋아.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얘 궁 없죠?
어,
아, 벨저가 루이스한테 발렸어.
여.
아, 핵이라고?
<clears throat> 아, 왜
저거 벨저한테 맡기고 우리는 루이스 버리고 이제 타워나 밀면 될 것 같은데요.
나이스.
타워나 깝시다.
어.
아, 벨저 가만히 있어, 어떡해.
반항.
아니,
아, 아니.
뭐야?
반, 와,
아니.
와, 화나서 핵 썼어.
와, 루이스 핵슴.
<laughs>
소름.
다음에 이제 누가 칠까 기대된다.
또 공격이야?
아, 진짜? 아, 잘했다.
아니야, 세상에 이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좀 아니야.
와씨, 궁 찍히는 것 봐, 저기.
야,
어?
어?
우리
와,
루드빅이 이걸? 루드빅이 이걸?
이걸.
뭘?
근데 모두가 <laughs>
루드빅이 이걸? 와.
켜, 켜, 켜.
역시 환멸. 오, 너의 역할을 다 했으니 이제 죽으렴.
뭐야?
아니, 이걸.
<laughs> 마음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니.
먹으면 뭐해? 죽었죠?
아. 아.
놀이공원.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이글이 있잖아.
우리 호자리 집으로 죽겠다.
지금 집인데.
아, 놀러 가.
뭐야, 아이작도 못 잡아.
안 돼. 네, 가지 마. 놀러 가. 나간다.
야, 이글 나온다.
야, 야, 갖다 꽂아봐.
안 돼.
아, 너무 짧아. 아, 저, 그냥 어깨 빠져.
우리 이글 왜 이렇게 나약해?
님 죽지 마세요.
아이고,
야, 진짜.
<laughs> 그만, 그만.
우리 이글 완전 나약해.
어떻게 막아?
궁으로 막아요, 궁으로.
가라. 안 무섭냐?
와우.
루드빅이 우리 팀 수호자한테 궁 쓰는데?
아, 쏘박.
아, 우리 호자가 살았어. 완전.
이글의 희생으로 막았네.
대절.
역시 이글. 대단해, 대단해.
아주 칭찬해.
홀든가가 이걸.
미안해, 잘못했어.
그냥 들어와요. 들어오고 저거 뭐 주고 막아야지 뭐.
네, 뭐, 네.
야, 루드빅 립 먹지마 돼지 새끼야. 내 거야. 와씨 무슨 2평하고 캔슬 시킨 다음에 잡기를 쓰냐? 공지.
아,
어, 왔냐?
4단계 공지자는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힘들다.
아,
이길 수 없어.
아니야. 뭐가 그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니,
아, 아니, 눈은 약간.
죽여버려. 좋아, 좋아, 간다, 간다, 간다.
감히 립을 보고.
아니.
어, 참.
아, 지금 완전 열심히 가고 있긴 한데.
제발 열심히 막.
어, 이거 뭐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거 뭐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어, 미쳤어, 미쳤어,
어, 이게 뭐지?
오!
미쳤어.
오!
아, 진짜.
당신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나 죽어. 나 죽을라고.
아, 나 죽어.
미안도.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와, 루드빅 뒤치기! 와, 루드빅 뒤치기! 와!
우와.
어, 이게 뭐지?
뻥.
와, 홀든, 홀든, 홀든.
<laughs>
저희 둘이 어떻게 잡?
아니, <laughs> 잠깐만. 어디 갔어?
<laughs>
이걸 어디 갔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집에 가야겠다.
Trooper 가요, trooper. 우리 팀
너가 뭘 알겠니? 아유.
좋아. 전지
루드빅 왜 공격 안 해?
쉬어봐.
루드빅 이제 지금 사람 아닌 척하고 있어.
아, 아, 루드빅 시야 본다.
<laughs> 루드빅 사람 아닌 척하고 있어 지금.
아, 이거 또 슬라이딩 타고 오는 이한테 또 죽겠는데 이거?
밤인데? 뭐지?
어.
와.
어, 누가 온다. 안 돼.
와, 루드빅 또 먹었어.
와.
와.
아, 어, 세상에.
아,
뭐야?
아니.
<laughs> 소름이다 진짜.
와.
안 돼!
아니?
우리의 루드빅이 <laughs> 갔어요.
루드빅 죽었어.
조심해, 조심해.
님이 제일 위험한데요?
조심해, 조심해.
오, 대체 뭘.
어디가? 오늘 하세요?
어디가?
그래, 내 전기가 모든 걸 할 거야.
아, 날았다. 가지.
야, 여기.
와, 루이스가 뒤에 있었네. 안돼.
아, 죽었다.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먼저 갈게.
도망가.
골든 2명.
홀든 둘이서 뭐 하는 거야? <laughs>
너 숫자 세, 숫자 세. 위협감을 줘. 아멘.
아, 기권해.
아니야, 우리 루드빅 나왔어.
아, 오케이.
승리.
와, 저기서 기방하고 있어.
<laughs> 막고 있어.
<laughs> 기권. 루드빅을 살려야 해. <laughs> 루드빅을 살려야 해.
아니, 왜 이래.
<laughs>
아, 나 10대.
안 돼.